할렐루야. 올해 수요 예배를 신약 언어 수업 시리즈 설교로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시간엔 제가 사랑, 그리고 지난주에는 장 목사님께서 복음에 관한 말씀을 전하셨고, 오늘은 제가 믿음에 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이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유명한 소설가인 마크 트웨인은 믿음에 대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믿음이란 당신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을 믿는 것이다. 이 말의 의미는 믿음이란 나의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거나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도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을 뜻하죠. 그리고 믿음은 헬라어로 피스티스인데 이 말의 뜻은 단순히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서 충성하다, 그리고 전적으로 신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기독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는 비논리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너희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믿냐? 이렇게 말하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초월하셔서 보이지 않는 분이시기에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눈에 보여서 믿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도 우리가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진리로 받아들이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목격한 사람은 실제로 500명이 훨씬 넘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은 고린도전서 15장 4절에서 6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포함해서 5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보통 법정에서 증인을 세울 때 한 명의 증언이 재판의 결과를 좌지우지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법정에서 한 명의 증언도 진실로 받아들이는데 당시 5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장면을 목격했다면 진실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더 어렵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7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이 만약 진짜가 아니라면 우리의 믿음은 헛된 것이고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실제로 보지는 못했지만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음을 가지게 되었죠. 그렇게 이 사실을 믿음으로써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기독교인이 되었는데 초대교회 당시에는 헬라 그리스와 로마 제국에 기독교 말고도 너무나도 많은 종교가 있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 아폴론, 아르테미스, 아테네 이런 신들은 우리에게 익숙하죠. 그 외에도 여러 민간 신앙들이 있었고 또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기도 했죠. 요즘에야 종교가 없는 사람들이 있지만 이때는 모든 사람들이 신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정치, 교육, 직업, 가족, 여가생활 같은 모든 것이 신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신과 연관이 되어 있었죠.
그렇게 그들은 신을 정말로 믿는 것이 아니라 원래 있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신이 정말로 있는지 궁금해하지도 않았고 또 개인이 선택할 사안도 아니었죠. 그리고 여러 이유로 자신들의 감정에 따라 다른 신이 끌려서 쉽게 자기가 믿는 신을 다른 신으로 갈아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의 신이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는 독생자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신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속 깊이 받아들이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히브리서 11장 1절 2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피 흘리심을 목격했거나 목격한 사람의 증언을 직접 듣지는 못했지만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게 되었고 이 사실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고 말하는데 그 선진의 대표적인 모델로는 단연 구약의 아브라함을 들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불임이었고 그의 나이가 100세였지만 믿음을 가진 결과로 아들 이삭을 낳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면서 고향 땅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믿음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은 자신에게 언약을 주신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신뢰한 것이죠. 즉 자신의 몸과 마음과 영을 모두 그분께 드리며 전적으로 순종했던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 그의 후손의 씨가 끊어지지 않고 번성함으로써 그의 후손으로 다윗이 태어나고 또 예수 그리스도까지 태어나면서 인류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죠. 그렇다면 구약시대의 믿음과 우리가 살아가는 신약시대의 믿음은 어떻게 다를까요? 구약시대에는 율법과 행위를 믿음의 중요한 요소로 여겼죠. 하지만 신약시대에 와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약의 율법이 성취되었고 이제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로마서 5장 1절을 보면 이 사실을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었고 모든 죄를 사함받게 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죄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무너졌던 관계가 회복되었고 다시 화평을 누리게 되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새로운 율법이 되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볼 갈라디아서 2장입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제3차 전도여행을 하던 중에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에 쓴 편지이죠. 그런데 갈라디아서 2장에서 중요한 한 사건이 등장하는데 바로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이 베드로를 공적으로 책망한 사건입니다. 이를 우리는 줄여서 안디옥 사건이라고 부르죠. 우리 갈라디아서 2장 11절 12절 보겠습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했던 이유는 베드로가 여전히 가지고 있었던 율법주의 때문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안디옥에 갔을 때 안디옥 교회에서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죠. 그때 야고보가 보낸 어떤 유대인들이 안디옥에 도착했는데 베드로는 이들이 안디옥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식사 자리를 떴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고 있는 것을 들키게 된다면 그들에게 책망을 받을까 봐 두려웠기 때문이죠. 이것은 율법주의 유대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베드로가 두 가지 율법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과 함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은 죄인으로 여겼기에 그들과 말도 섞지 않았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음식법에 이방인들과 같이 식사해서는 안 된다는 율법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은 성취되었고 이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차별 없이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율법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베드로도 알고 있었죠. 그런데도 베드로는 여전히 이방인들과 식사하는 것에 대해서 거리낌이 있었고 무례하게 자리를 뜨면서 위선적이고 일관성이 없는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보통 사람이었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에다가 그 당시에 가장 권위 있는 사도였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사람이었기에 베드로의 행동은 심각한 문제였고 그렇게 베테랑 사도인 베드로가 가장 늦게 사도가 된 막내 사도 바울에게 책망을 받게 된 것이죠. 이 사건을 배경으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믿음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이란 무엇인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침을 준 것이죠. 그런데 이 이야기는 오늘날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동일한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참된 믿음이란 무엇인지 세 가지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는 참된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올 한 해 더욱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째로 참된 믿음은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받는 것입니다. 칭의라고 말하죠.
우리는 모두 죄인이기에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의로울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죄와 죽음 아래 있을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죠. 그 결과로 아담의 죄가 우리에게 전가되었던 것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본문 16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바울은 우리가 율법을 얼마나 잘 지키느냐에 따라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고 선언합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언약 백성으로 선택하셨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지만 이제는 유대인이나 이방이나 차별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선언받게 됩니다. 이것을 바로 칭의라고 하죠. 칭의는 헬라어로 디카이오오인데 의롭다고 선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법정적인 선언을 의미하죠. 즉 우리가 의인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판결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여전히 죄인이기에 마치 법정에서 판사가 죄를 지은 사람에게 무죄로 판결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렇게 이 칭의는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로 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의인이라는 법적 신분을 얻게 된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심판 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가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인의 신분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문 17절에서 이 사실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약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죄인이 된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헛된 것이 되고 무의미해지고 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이미 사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죄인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에서 자유하게 하셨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율법으로 구원받는 것은 옛시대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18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성취하셨기에 이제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키지 못한다고 죄인이 더 이상 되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안디옥에서 베드로가 이방인과 식사를 하다가 자신이 율법을 어기고 있다고 생각한 것은 믿음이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만약 그렇게 무너진 율법을 다시 세우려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실은 로마서 3장 20절에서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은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한다고 말합니다. 즉 율법의 역할은 우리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깨닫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바리새인과 율법주의자들이 여전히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참된 믿음은 율법의 행위로 스스로 의롭게 만드는 것이 아닌 것이죠. 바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짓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죠. 하지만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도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교회를 오래 다닌 것 같은데 왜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것 같지? 내가 기도를 잘못해서 하나님이 실망하시는 것 같은데 괜찮을까? 또 요즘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지 못한 것 같은데 성령님이 마음속에서 떠나시면 어쩌지? 이렇게 내 자신을 스스로 정죄하면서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의롭다함을 선언받는 것은 내 스스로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잘해서 의롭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덕분에 의롭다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자기가 믿음이 있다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사람이 있죠. 그래서 율법을 지켜야 의로워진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안다면 저 사람도 연약한 인간이기에 나처럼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사랑하고 이해하는 시선으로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저 역시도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 청년부 시절에 100일 작정 새벽 기도를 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렇게 150일 정도 작정 새벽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매일 새벽 기도도 열심히 가고 또 수요 예배도 가고 또 금요 기도회도 나가니까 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께서 혹시 집안에 무슨 화가 있어? 갑자기 왜 그렇게 열심히야? 이렇게 물어볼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배우자 기도를 열심히 해서 아내를 만나기도 했죠. <laughs> 네, 그런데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니 스스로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제 스스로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저 사람은 믿음이 없는 것 같네, 저 사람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안 하네, 이런 식으로 정죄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것인데 제가 사람들을 판단하면서 의롭지 않은 사람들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주변 사람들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약한 죄인이기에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지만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로 받게 된 이 믿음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참된 믿음은 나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주의 율법주의자들은 바울이 전하고 있는 복음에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지켜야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바울의 주장은 기존의 유대인의 교리체계를 완전히 무너뜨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이 이신칭의 교리는 당시의 논쟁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문 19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여기서 율법에 대해 죽었다는 것은 더 이상 율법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원래 율법의 모든 요구를 잘 지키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 그런 생각을 모두 단념했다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새 시대가 시작되었기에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사람들은 그분과 함께 죽고 그분과 함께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바울은 로마서 6장 4절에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예수님이 죽으심으로써 우리가 세례를 받게 되었고 그분과 함께 죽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부활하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죽었지만 이제 우리 안에 새 사람이 그분과 함께 부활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에 대해서 바울은 본문 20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이 말씀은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저에게는 가장 감동적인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본문 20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말씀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주셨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율법을 전통적으로 철저히 지켰던 유대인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갈릴리, 사마리아, 또 유대 지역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유대 사람들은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람들을 상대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실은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에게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상대하지 않지 않냐 이렇게 말한 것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그만큼 율법주의자들은 매우 교만했고 자존심이 강했죠. 그런데 바울이 바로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기에 이러한 유대인 중에 유대인 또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율법과 전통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거룩하고 경건한 생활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었죠. 이렇게 율법에 누구보다 철저했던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율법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이렇게 가장 급진적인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20절에서 바울의 이 고백을 잘 나타내고 있는데 본문 20절의 상반절만 한 번 더 보여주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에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닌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바울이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전체를 부정하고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혔기에 그동안 살아왔던 모든 방식을 버리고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완전히 동참한다고 고백한 것이죠. 그리고 바울이 고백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의 의미는 내 안에 옛사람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죄와 씨름하면서 타락한 세상과 싸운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옛사람은 행동으로 짓는 죄와 마음으로 짓는 은밀한 죄들뿐만 아니라 또 내가 꺾지 못하고 있는 고집들, 또 내가 바꾸지 못하는 제약된 성품들 같은 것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그럴 때가 있지만 내가 많이 노력한 것 같으니 이 정도면 됐어, 이렇게 안주하는 것은 여전히 옛사람이 남아있는 것이죠. 참된 믿음은 내가 조금 변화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고 하나님 나를 완성하실 그날을 소망하면서 십자가의 좁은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더 이상 내가 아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기에 나의 제약된 생각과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처럼 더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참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이제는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한 것이죠. 왜냐하면 믿음이라는 단어 피스티스는 충성하다, 또 전적으로 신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에 그분께 전적으로 내 삶을 맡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 20절 하반절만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은 우리가 여전히 육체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옛사람의 흔적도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아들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다고 말하죠. 그리고 바울은 이 믿음의 논쟁을 마지막으로 21절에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바울은 자신에게 반박하는 유대주의자들의 입장에 단호하게 선을 긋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사람은 율법을 통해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님을 강조하고 있죠. 만약 사람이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더 이상 필요 없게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역시도 헛된 곳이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바울의 고백은 훗날 중세시대 로마 카톨릭에 반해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불씨가 되었습니다. 독일의 종교개혁가 루터는 수도원까지 들어가면서 그 누구보다 경건한 삶을 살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죄를 짓는 자신을 보면서 인간의 행위로는 결코 의로워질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그렇게 수도원에서 성경을 읽던 중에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진리를 깨닫게 되었고 독일의 비텐베르크 성당에 95개조 반박문을 붙이면서 오직 믿음으로를 외쳤습니다. 그렇게 오직 믿음으로는 종교개혁의 핵심 슬로건이 되어서 참된 믿음이 인간의 공로나 행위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는 사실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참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여전히 제약된 육체를 입고 살아가지만 내 삶의 주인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삶의 모든 판단과 선택 앞에서 나의 생각과 욕심이 무엇을 원하는가를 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이렇게 먼저 묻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임을 기억하고 그 믿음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하며 그분의 성품을 닮아갈 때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닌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개혁주의 신앙교육의 주체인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서 제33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앞에 화면을 보시면 의롭다 하심, 칭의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 행위로서 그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자기 앞에서 의롭다고 여겨 받아주시는 것인데 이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우리에게 전가된 것이며 오직 믿음으로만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칭의는 우리의 공로나 자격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만 받게 되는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참된 믿음은 단순히 종교적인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전적으로 무능력한 죄인임을 인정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붙드는 것이죠. 내가 이만큼 헌신했으니 의롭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의롭게 된다고 선언합니다.
또한 바울이 안디옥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를 공적으로 책망한 것도 이것이죠. 참된 믿음은 나의 체면이나 전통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옛사람과 고집, 그리고 타인을 향한 정죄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 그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 고백을 가지고 나아갈 때 여러분들의 삶 속에 순종과 겸손의 마음이 나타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을 굳게 지켜나갈 때 날마다 더욱 새롭게 되어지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